좀 중요한 걸 거예요. 여기 수업 페이지 상단에 보면 코드업 기초문제 100제라고 있어요. 얘는 첫 시간에 가입을 다 완료해 놓은 거고요. 뭔지 아시죠, 이거? 이거, 요거, 요거. 로그아웃 했을 때 얘를 로그인하게 되면 사실 여기거든요. 문제집에 C 언어 기초 100제까지 들어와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요거만 클릭해도 돼요. 그럼 여기까지 들어와요. 여기서 로그인만 하면 돼요. 로그인 여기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지금 하지 말고 일단 보세요. 지금 하지 마세요. 이거는 그냥 참고해서 따로 계속 진행할 거예요. code.org 마냥. 얘는 이제 C 기반의 문법 문제들이 이렇게 쭉 제공을 해주는 사이트인데, 여기 보면은 대충 뭐 하라는지 나와 있어요. 그리고 좀 도움이 될 만한 문법 관련된 것들도 알려줘요. 이 문제 자체에서. 그러면은 여기를 쭉 읽어보고 아, 이걸 원하는 거구나 파악을 하신 뒤에 소스 제출으로 가시면 돼요. 근데 그냥 누르면 얘 그냥 이제 이동을 해버리거든요. 컨트롤 클릭을 하면 새 탭으로 열려요. 이게 나아요. 여기로 오셔서 여기 language 있죠. Language에서 C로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렇게 뭐 문제 제출 그 요구사항이 있는데 별거 아니라 그냥 요 모양 지켜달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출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문제를 여기서 푸는 게 아니라 이 문제를 여기서 푸는 거예요. 새 연습장에서, 새 REPL에서 푸는 거예요. 얘가 지금 원하는 게 printf를 이용하여 이 단어를 출력하세요라고 하잖아요. 그 밑에 이제 참고 사항들 나와 있는 거고 얘는 사실 필요 없고 그냥 이것만 출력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그랬을 때 해야 되는 거는 printf hello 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러고 그냥 아, 이거 맞는 것 같아 하고서 제출 이게 아니라 돌려보면 되잖아요. 이게 맞는지 틀렸는지. 그러니까 테스트할 수 있는 환경은 여기 있다는 거죠. 여기가 아니라 이 제출 페이지가 아니라. 그래서 여기를 이제 계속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제출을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오류가 있다. 그럼 얘도 틀렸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오류 잡을 거 다 잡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바를 명확하게 내가 들어준 것 같다 하면은 그냥 이거 Ctrl A, Ctrl C 하면 돼요. Ctrl A, Ctrl C 한 다음에 Ctrl V 한다 하고 제출해보면은 뭐라 하거든요.
틀렸다고 뭐라 하잖아요, 지금. 방금 제출한 거. 눌러보면은 정답은 이건데 너는 이렇게 썼어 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대소문자를 구별을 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내가 쓴 거 고쳐서 다시 내야 될 거잖아요. 이거 누르면 돼요. 제출 코드 수정. 눌러서 아, 이거 대소문자 구별하니까 이게 대문자겠구나. 그리고 나서 제출을 다시 해보면은 맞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푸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좀 많이 중요한 게 있어요. 문제는 이런 식으로 풀어나가면 되는 건데요. 뭐 이런 거. 출력하기 8번이에요. 특수문자를 출력한대요. 뭐 유니코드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출력하는 방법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이 모양을 유니코드를 이용하여 출력을 해버려요. 근데 이거 저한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하면 저 이거 모르거든요. 왜냐면 몰라도 되니까. 무슨 말 하는지 아시겠죠? 몰라도 되니까. 이거 찾아보면 돼요. C 언어 유니코드 출력하기 이런 식으로 찾아서 해결을 하는 문제들이에요. 이런 거는. 이거 고민해봤자 답이 없잖아요. 이건 유니코드를 누가 배워요. 이걸 외울 필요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그때그때 구글링 해서 해결할 수 있는 상태가 되어야 해요. 심지어 얘는 고민을 통해서 해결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나한테 유니코드의 지식이 없는 걸. 그럴 때는 구글링을 하세요. 코드업 1008 C 언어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은 그냥 답 자체가 나와요. 그걸 그냥 갖다 붙여도 돼요, 얘는. 이런 식의 문제는. 근데 이제 혼자 할만할 것 같은데 싶으면은 그건 좀 미뤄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여기 보면은 출력 문제가 이렇게 쭉 있고 입력받아 어쩌고가 있거든요. 입력받아. 정수 한 개를 입력받아서 그대로 출력하기래요. 근데 이거는 저번에 제가 하지 말라 그랬던 scanf가 들어있거든요. scanf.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입력 예시, 출력 예시가 밑에 있어요. 근데 아까 전에 출력하기 문제 보면은 입력 예시가 없어요. 그냥 출력만 하면 되는 문제니까. 자, 얘랑 얘랑 성격이 좀 달라요. 입력 예시가 주어졌어요. 그러니까 15라고 입력하면 출력이 15라고 되어야 하는 거예요. 문제 상황을 인지하고 이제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봅시다. 이게 좀 눈에 익으려면 그게 낫겠다. 아. 보세요.
실행을 하면 안 끝나죠. 지금 안 끝나잖아요. 원래는 다시 스타트, 뭐 스타트로 바뀌고 이러잖아요. 런 이걸로 바뀌잖아요. 근데 안 끝나고 있어요, 지금. 실행을 하면은 안 끝나고 가만히 있습니다. 여기다가 제가 이런 식으로 숫자를 입력하고 나서 엔터를 누르면 그때 끝나요. 이게 뭐 하는 거냐면은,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지? 요 한 줄. 이거 그냥 변수 만든 거죠. n이라는 변수가 있을 거야 라는 거잖아요, 그냥. 그 안에 값은 없어요, 지금. 왜냐면 여태 우리가 했던 이런 모양이 아니잖아요, 얘는. n에다가 값을 부여한 적이 한 번도 없죠. 그럼 이 안에는 한번 까볼까요? 지금 얘를 잠깐 주석 처리했으니까 여기서는 n 안에 들어있는 값을 보여주겠네요. 마이너스 몇이냐? 2억 5천? 플러스 어쩌고 저쩌고 플러스. 실행할 때마다 값이 바뀌네. 그러면 사실 의미가 없는 거죠, 이 숫자들은. N을 출력을 했어요. A를 출력할 때랑 다른 점은? 차이점이 뭐예요? 얘는 계속 값이 바뀌는데 얘는 안 바뀌죠. 왜냐면 A라는 변수 안에는 10이라는 값이 고정으로 들어있는 반면에 N이라는 변수 안에는 고정값이 아니니까. 그런 걸 이제 좀 어려운 말로 garbage value라고 하는데 쓰레기 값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랜덤, 의미 없는. 근데 int a는 10처럼 미리 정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저는 이 값 자체를. 언제 정하고 싶냐면 제가 얘를 누르고 여기다 입력한 숫자를 n에다가 이렇게 넣고 싶어요. 오. 이런 식으로 1235를 n에다가 지금 출력하는 거 n밖에 없거든요. 이 위에 거는 제가 쓴 거고요. 이 아래 거는 이 printf 때문에 나온 거예요.
보세요. A는 실행하기 전에, 제가 이 버튼을 누르기 전에 이미 10이라고 써놨어요. N은 그렇지 않았죠. N의 값이 정해지는 때는 제가 얘를 누르고 여기다 뭔가 쓰고 엔터를 눌렀을 때 이때 들어가요. 근데 이 행위를 scanf가 맡고 있어요. printf가 뭐였어요? 출력이었죠. Scanf는 스캐너예요, 스캐너. 입력입니다. 얘가 움직이는 방식은 이래요. Run 버튼을 제가 눌렀어요. 실행을 했어요. 그러면은 메인 함수 기준으로 이 안쪽이 위에서 아래로 실행된단 말이에요. 뭐 얘는 변수 만들고 값 넣었겠죠? 얘는 그냥 변수 있다 정도잖아요. 그리고 나서 나오는 게 scanf죠. Scanf가 뭘 하냐면은 여기서 이제 기다려요. 사용자가 입력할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뭔가 입력을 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엔터를 누르는 순간 얘가 하는 일은 여기다 집어넣어요. 여기 근데 ampersand 기호가 하나 있죠. 이게 변수명 앞에 있을 때는 얘는 이제 주소라는 뜻이에요. Address. 우리 집 주소 할 때 그 주소가 맞아요, 얘는. 그래서 얘를 해석하면 뭐냐면 scanf 입력을 받겠다라는 거예요. 어디에? N의 주소에. 그러니까 약간 우편 배달 마냥 생각하면 돼요. N에다가 이 입력값을 넣고 싶어 하면은 요 앞에 ampersand를 붙여야 돼요, 하나. 그냥 규칙입니다, 이건. 지금. 규칙이에요. 입력받는 방법이에요, 이게. 사용자한테 직접 입력을 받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만약에 n 플러스 10 뭐 이런 걸 한다. 그러면 내가 여기다 뭐 10을 입력을 했다. 결과는 뭐가 나올까요? 20. 어렵지 않죠, 이거? 요런 거 활용해서 이제 하면 되는 건데, 얘도 이거 문제 푼 거 같아. 입력받은 거 잘 처리를 하는 거 같아. 라면 동일한 방법으로 여기 C 언어 선택하시고 똑같이 제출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러면 뭐라 할 겁니다.
왜냐면 답은 15인데 저는 25가 나왔다는 거거든요. 이유가 뭐냐면 전 쓸데없이 10을 더해놨잖아요. 안 해도 됐던 거죠. 얘는. 입력한 그대로를 출력하길 원했으면 그냥 입력 받고 출력은 얘가 그대로만 해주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요게 빠져야 된다. 그래서 요걸 좀 열심히 해야 돼요. 좀 문제 유형이 굉장히 많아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지 좀 진행이 가능합니다, 얘는. 근데 내가 이 문제를 푸는데 정보가 더 필요하다. 그러면 그때는 구글링으로 가는 거예요. 뭐 이런 거 여기다가 C 언어 이렇게요. 그러면 뭐 딱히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1013? 1013 맞나? 1013? 맞네? 코드업 풀이거든요? 이런 게 나와버린단 말이에요. 이런 거 이제 참고해서 문제를 풀어 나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 그 하지 말랬던 요거 있죠. 방금 전에 풀이한 거. 요것도 똑같아요. Age라는 변수만 만들어 놓고 입력을 사용자한테 받겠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age의 주소에 넣어주세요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사용자가 뭐 33을 입력을 했다. 그럼 이 33이라는 값이 여기로 들어가는 거니까 나중에 얘를 까보면 33이 나온다. 똑같은 로직입니다. 방금 전에 했던 거랑. 그래서 요거 참고해서 다시 풀어보셔도 되고, 아무튼 요거는 백그라운드에서 계속 진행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할 게 늘었어요. 이제 code.org만 할 게 아니에요. code.org랑 코드업을 병행하면서 해야 되는데 code.org를 최대한 빨리 끝내고 또는 뭐 시간 투자 좀 더 해가지고 얘도 같이 이제 진행을 해야 돼요. 수업 시간이던 아니면 수업 외적인 시간이던 활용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문법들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문제 푸는 거는 좋아요. 근데 외우진 마세요. 저 외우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냥 제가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외울 필요가 없어요, 이런 건. 찾아서 쓰면 되는 거니까. 외우지 말고 그냥 문제 맞췄으면 그냥 넘어가세요, 바로. 그리고 어느 정도면 충분하냐면 나중에 아, 이거 그렇게 하는 거였지, 이 정도? 이 정도? 아, 그런 게 있었지 정도만 돼도 상관없어요. 문제를 푸는데 좀 너무 막 커다란 목표를 세워놓지 마시고 그냥 쭉 풀어 나가시면 됩니다.